친구 잘 뒀지?
왜 이렇게 크게 보인다, 오늘?
엄청 커. 오늘 더 크다. 아, 여보, 연기 이쪽으로 하지 말라는데 왜 또 그러고 있어? 시키지도 않았는데.
아유, 잘 먹어.
저녁은 천천히 먹으면 되니까.
음.
잘 먹었습니다.
아주 베스트 초이스야.
그지?
응.
<laughs> 음, 음.
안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이 소스가 너무 맛있다.
어, 맛있어.
다 먹었다.
쫄면 먹어봐. 여긴 쫄면이 또 면이 독특하니까.
진짜?
그거랑 싸서 먹어봐, 쫄면하고.
응, 응, 응.
그러면 맛있어.
연예인들이 와가지고 같이 싸먹었잖아.
아, 연예인. 잘 먹어.
아, 내가 점심을
엄마, 엄마, 손 뜨겁다. 손 뜨겁다.
안 먹었구나. 아까 빵 조금 먹고.
진짜?
근데 나는 양을 샀어. 빵 먹으라고.
응. 맞아, 많이 먹었어. 응.
그치?
제 앞에만 못 봤어. 한 20분.
아, 덱스다, 덱스.
잘생겼어.
그치, 나도 잘생겼어.
아빠가 좋아하는.
아빠 덱스 좋아해?
응.
남자답대요, 아빠가.
맞아. 어.
저 자식 좀 됐대요.
<laughs>
많아.
아이, 뭐 이런 거 샀어.
따시게 입으라고요.
잔뜩,
생일이잖아, 아버지.
잔뜩 있는데 뭐 이거.
아니요.
아유,
버려, 버려.
근데 좋은 거야, 아버지,
아, 뭘 버려.
응?
이거는. 좋은 거.
가벼워.
응, 가벼워서 따뜻해요.
응.
응, 이거
이게 얇아 보여도 따뜻해요.
아, 됐네, 됐네.
딱
딱
어, 맞네.
맞아.
괜찮다.
어, 백은 크고.
응?
아, 요거 뜨실 거예요.
95, 95 딱 맞아.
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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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아니. 그치, 그치. 됐다, 됐다, 됐다.
눈 많이 왔어요.
겁내 추워요.
시리얼.
미안하다. 너 핸드폰 뻔히 하는데 돈 부탁까지 해가지고.
어.
네가 빌려줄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될 것 같아? 아, 예, 예. 아, 그럼요, 사장님.
우유가 남았을 땐 시리얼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부른데? 맛있어. 와, 미쳤다. 백구, good morning. 가자.
눈을 한 번도 못 봤대. 대구에 있으니까. 그냥 나온 건 아니지?
원래? 네? 이렇게 나왔는데.
그래, 나 그러더라고.
안 돼.
다행이다. 그 성식이 마누라가 순정원에 있다 왔잖아.
콘!
그 밭에 있던 거야.
그 초등학교 있어가지고 갔는데.
여기?
못 옮겼지. 못 들어가지고 저번에 못 들어가고 싶을 뻔했어. 걸어갔다니까.
그래.
여보, 열심히 배집하고 아까 그대로
야, 똑바로 던져야지.
네.
어, 눈이 안 뭉쳐진다, 잘.
아, 눈이 설빙눈이야.
어. 아, 계속 온다, 계속 온다.
제가 올 법도 한데 꼬리는 흔들면서 안 와.
어.
이리 와, 이리 와.
누가 SS기를 타고
와.
Let's go다, let's go. 야, 혜선아, 잘 왔다. 아, 괜찮아, 부르라 그랬어. 좀 밀어줘. 안 밀려, 씨. 하나, 둘. 어, 왜 이래.
달려. 하나, 둘.
둘. 우와! 오, 오씨, 애네 났는데 왜 이래? 아, 다시 살려, 살려.
자, 하나, 둘.
어, 됐어, 됐어. 밀어, 밀어. 괜찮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쪽에 차가 못 들어오니까.
우리 쇼했지. 안 봐도 잘한다.
걸렸다!
Good! 한 번만 충전하면 돼? 아니요, 저 해놔.
짠짠짠.
와, 냄새 대박.
이렇게 올라오네.
<gasps> 완전, 와, 냄새 미쳤다. 완전 고기 완전 실해.
부들부들해.
손가락. 음. 치치면 좋다.
어머.
그게 아니고 이제 내일 이제 아침 먹고 이제 수원에 올라가고.
안녕. 연우야. 응. 근데 신기한 게 선우지우 애기 때 반반이 있어.
아.
선우를 닮은 것 같은데 어떨 때 보면 또 지우가 있어.
지우 얼굴 나와요? 연우야, 잘 봐. 이렇게 가면 마르게 가는 거고 이렇게 가면 통통이로 가는 거야.
다음에 또 금방 볼 거야.
아니야, 우리 선우도 얼마나 예뻐.
걱정하지 마. 이때 많은 거죠, 지금?
얘는 좀 많아.
그죠?
선우지우 때는 없었어요. 대머리 독수리였어, 얘네들. 대머리 독수리였어, 얘는.
아, 왜 대머리 독수리라고 놀려요?
니네 대머리 독수리였어.
다음에 여기 구멍 있는 쪽으로 보면 진짜 신기한 이 보여져.
진짜? 잘하는데.
준비 시작!
시작. 힘주세요.
이겨라!
힘 짱 센데. 아예 게살 발라먹기가 좀 어렵네.
그래, 아니, 장갑 들어가겠다. 계란 후라이는 안 먹어도 되겠다.
먹다가 살짝 짜면.
있다.
많이 먹게 되겠다.
고소해.
저기 써있잖아. 게장과 단독인 음식. 오늘 하루만 피하라.
좋아하잖아.
더 시켜봐라.
기다려봐라. 이것도 다 먹.
진짜 맛있어.
거짓말.
아니야, 진짜 음료수 같아.
나 한 입 맛 봐본다.
봐라.
어떻게 술이 음료수야.
그래.
니는 아직 베이비라서 그래, 베이비.
마신 거 아니었어?
아, 두 잔 먹었는데 비린내가 계속 나.
두 잔? 됐어. 다음.
어머 어머, 두 개를 뽑아버렸네.
위로 올리면 돼.
많이 받으세요.
아이고, 건강하고 복 많이 받아.
자, 일로 와.
이름 부르시자마자 그냥 싹.
어, 돈만 있고 없다고 그래.
야, 좀 쉬워.
감사합니다.
야, 지원서 오늘 돈 썼네. 오.
아빠 저 3만 원 뺏어갔어요. 3만 원.
아니, 그러니까 털렸네, 지가. 어. 어.
네. 땡기.
아, 손가락이.
아, 얘 손가락이 안 좋아요. 얘 손가락. 아, 닫고 나갔나? 아, 깜짝.
전나무 옆에다
네.
아, 왜 이렇게 횡한가 했더니.
여기 버리라고, 여기.
여기다가?
응.
진짜 여기 맞아?
여기 맞다고. 감나무잖아, 이게. 아, 여기가 아닌가?
거기다 댔어.
거기 맞대. <laughs> 이거 못 쓸 것 같던데, 이거?
<laughs> 모자이크.
모자이크. <laughs> 이거 건질 게 없는데? <laughs> 네.
뭐지?
됐다. 됐다.
여기 미끄러.
네. 미끌, 미끌.
할머니 조심해요.
저 깨린 유리창이 너무 잘 보여. 뭔가 잘 보여. 깨진 유리창.
멸치, 돼지갈비, 소불고기, 삼겹, 동그랑땡, 무채, 꽃감, 약과.
아, 너무 맛있겠는데? 너무 맛있겠다.
그리고 약간 매운 게 없어서 이게 뭐지? 계란말이에 청양 좀 듬뿍 넣었거든?
잘 먹겠습니다.
그리고 사이다 콜라 있고 영화야 너를 위한 결명자 차도 있어.
오, yes. 개꿀.
맛있더라.
그리고 김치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면은 계속 리필해줄게.
네,
Yes.
그리고 고기랑 소불고기 조금씩 더 있으니까 먹고 먹고.
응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,
잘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
밥밥밥.
야미.
간 딱 됐어.
간 괜찮아?
어, 맛있다.
응, 딱 좋아.
다행이다.
난 이런 미역국 좋아하거든?
아, 뜨거.
은비가 끓인 것처럼.
응.
근데 이런 미역국 주는 데가 별로 없는데 은비가 이런 미역국을 줘서 좋아. 진짜 항상 들깨 들어가 있는 미역국이 많아서.
뭐 들어가 있는 미역국?
와, 야, 줄게, 줄게.
들깨.
아, 맞아, 맞아. 들깨 미역국.
음. 음.
야,
근데 나도 저렇게 깔끔한 거 오리지널 좋아.
나 좋아요.
겁나 맛있다.
개맛있는데?
음.
다행이다.
불고기 맛있다.
그러니까.
근데 항상 맛있었긴 해.
출처 모르는 불고기.
딱 약간 정석 같은 느낌.
응.
은비네 집밥.
미역국 개맛있는데.
친구 잘 뒀지?
음.
응.
흑백 요리사 안 나가고 뭐해?
없네.
안 돼, 안 돼. 나가면 안 돼. 너네만 먹어.
아싸, 우리 거.
잘 먹겠습니다. <laughs>